여기 뭐 났어요.
아, 예, 예.
치즈케이크 먹지 말고 이거 먹을까?
뭐 어떤 거요? 아무래도
실물이 더 나으세요. 사랑해요.
음,
저 조연지라고 해요.
제 이름은 공혁준입니다.
소개팅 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김영일입니다.
제 이름은 타요입니다.
제 이름은 죄송합니다. 제 이름은 룩 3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예. 왜 그냥 공혁준이라고 하면 되는데 왜 공이랑 혁준이랑 띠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거부터
제 이름은 공혁준입니다.
공혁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예,
오.
잘 어울린다 벌써부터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완전 선남선녀.
이래도 되죠?
예, 예.
어이구.
이거 약간 우결 느낌 난다.
완전.
아후, 예, 예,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이 인벤 프로그램에서 뭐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소개팅 시켜주기로 해서 붙었는데, 제가 졌어요.
아,
근데 진현님이,
진효님. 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잘 웃으신다.
하신다고 해서 이렇게
어떻게
리액션이 너무 좋아요.
이런 만나게 됐고,
저기서 웃어줄 수가 있지?
반가워요. 제 이름 아세요?
예, 반갑습니다. 아니요, 잘,
진현님이라고 해도 그냥
아, 몰라요?
예, 이름이 어떻게
웃긴, 그럴 수 있잖아요.
저 조연지라고 해요.
예.
조은영.
나온다.
제 이름은 공혁준입니다.
조연지 그 상대는 공혁준입니다.
나름 뭐, 하스스톤계에서 나름 유명하고요.
공혁준입니다. 여기 진짜 분위기 너무 좋아서.
약간 북카페 가는
추우니까 따뜻한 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?
예, 뭐 따뜻한 거 그러니까.
여성분이 슬쩍 말랐어.
예, 이거는 괜찮아.
연하나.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.
식사는 하셨어요?
친밀하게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.
아니요, 아니요, 아예 일어나서 바로 온 거라서.
아, 진짜? 치즈케이크 먹지 말고 이거 먹을까?
뭐 어떤 거요? 아, 예, 뭐 저는 상관없어요. 예, 뭐든 잘 먹기 때문에.
아, 제발 팔짱 안 꼈으면
<laughs> 예.
정말요?
좋겠어요. 너무 방어적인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게 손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런 것 같거든요.
여기 뭐 났어요.
아, 예, 예. 하루 종일 뭐 방송 때문에 집에 있다 보니까.
아, 진짜요?
예.
언제 일어나셨어요, 오늘?
저 오늘 아침 7시?
왜 이렇게 그렇게 일찍 일어나셨어요?
예, 오늘 때문에 약간 빨리 자가지고 아침 7시 일어나서 집에 뜨거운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.
어이구.
아니
목욕탕 갔다가
아니, 그런 얘기를 왜 해?
목욕탕 갔다가?
뭐 끓이시든가 그거를.
객택시 타고 와가지고 서울역에 택시 타고 일로 와가지고 연락하고.
진짜 그게 더 재밌었겠다.
예?
헐, 진짜 예쁘다.
받아줘야지. 예쁘다고 하시잖아.
감사합니다.
아니 자기 것만.
안 추우세요?
아니, 먹지 말고!
아니, 저 먹으러 가셨어. 아,
완전 예쁘네. 근데 이거 진짜세요?
여기서 또 푸드파이트를.
예, 예, 옛날에 1년 전에.
입으로 들어가죠.
이거 맥주죠?
두 번째입니다.
뭐가요?
이건 뭐예요? <laughs> 이게 먹방이에요? 아, 머리 진짜 기셨구나.
예,
이 남자의 인성이 거기서 보이기 때문에.
실물이 더 나으세요. 이
먼저 먹지 마.
먹지 마.
사진들보다 훨씬.
먼저 먹지 마.
아무래도 방송한 사람들이다 보니까
음.
아, 안 돼. 포크
안 돼.
시작 같은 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들었어.
아 주겠죠. 설마 자기 힘으로.
주는 거면 100점.
아, 이미 입에
와,
주는 거면 100점.
들어가잖아요.
신기하다, 진짜.
먹고 있나 벌써?
아니요, 상대방 주겠.
아,
먹는 사진이 대부분이네요.
평소에 게임을 잘 안 켜요. 네.
진짜 맛있다.
뭐 좋아하세요?
아무튼 저요?
네.
저 해산물 좋아하고 고기도 좋아해요.
해산물 뭐 어떤 거요? 뭐 조개류 같은 거, 회 같은 거.
아, 회 같은 거 환장하고요.
오케이.
사랑해요. 응, 진짜. 진짜 좋아하고.
아무래도
응.
뭐 여자랑 접점이 없다 보니까
아, 평소에 주변에 여자인 친구들 별로 없어요?
예, 남중이 뭐 안 보고
아, 진짜요?
하다 보니까 뭐 일 수가 없죠.
응.
그리고 밖에 안 나가고요.
어, 여자 안 좋아하세요?
<laughs> 예? <coughs> 아니요, 제가 좋아하죠. 예, 제가 좋아하는데 <coughs>
하세요 말을.
근데 첫 소개팅이고.
편집이 잘 돼야 될 텐데.
대화 또 끊겼죠?
책 같은 건 안 읽으시죠?
<laughs> 책 되게 좋아하세요?
이게 편집점이 아니에요, 여러분. 편집이 전혀 없이 가고 있는 건데
만화책, 소설책 이런 거 많이 읽죠.
아,
맞습니다.
스스로 편집점을 만들어주고 있어요.
만화책 좋아하세요?
예.
계속.
어떤 거 좋아하세요?
뭐 최근에는 원펀맨 이런 거, 원펀맨 이런 거 많이 보고요.
음,
<laughs> 죄송한데 책 요즘에 뭐 봤어요 하니까 원펀맨이라 그런 것 같거든요.
유명한 거 원래 소설도 다 보거든요.
제가 잘못 들은 게 아니라면?
만화책, 소설책이나
만화책이요? 음,
실화입니까? 저 원펀맨이라고 한 거?
뭐 원피스, 솔직히
저는 믿을 수가 없거든요? 아니 그만 처먹으시라고요.
처음이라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한 번 더 만나게 된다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?
음.
오.
오,
약간 어색하고 낯을 좀 가리는 성격이라서.
아, 낯가리세요?
방금 멘트는 좀 순수해 보이고 괜찮았어.
지금까지 설계? 좋았어요.
근데 지금까지가 너무 구렸어요. 저거 하나로는
완전.
추운데 이런 거 마시면 막 머리 아프죠?
뒤집을 수 없어요.
예, 뭐 다음에 볼 수 있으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. 예, 정말 즐거웠습니다.
아, 저도요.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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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일어날까요?
일어나자고까지 여성분이 먼저.
저 뭐야?
먼저 나갔어? 진짜 먼저 나간 거야? 아 지금?
끝났어? 이거 끝이에요?
아 진짜?
계산하러 가겠죠, 계산.
얘기 더 안 뭐야?
나갔어!
나가
쿠폰 찍어주세요.
여자가 뒤이어서 지금 따라 나가는 거예요?
아,
아니 끝이에요? 본인이 본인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?
죄송한데요. 제가 이 방송으로 건진 거는요, 공혁준입니다밖에 없거든요.
그 유행어 생겼잖아요.
예, 제2공.
네.
제 이름은 공혁준입니다.
혁준입니다.
그 이제 키보드로 J랑 숫자 0 치면 본인 유행어거든요.
예. 예.
그거 하나 만들어냈으면 됐지.
네이버 검색어 한번 띄울까요? 제2공. 연관 검색어 제 이름은 공혁준입니다.
제이
<laughs> 무슨 초갈 소개하는 줄 알았어.
초갈이에요, 초갈.
보통 두 사람 소개할 때 본이, 하니, 초, 갈 이렇게 할 때 띄우는데 자기
초 갈.
공혁준.
성이랑 그 이름을 띄우는 사람은 처음 봤어.
이거 인벤에 프로그램 만들자. 공이랑 혁준이.
뭐 그럼 장가 갈 때까지 뭐 프로그램 하는 거예요?
어?
소개팅?
어? 오늘 만약에 해보고 전화해보고 안 되면 우리 진짜 프로그램 가자.
그럽시다.
다음번에 1화는
혁준이 장가 보내기.
예, 그 방송 중이거든요. 인벤 방송 중인데요. 예, 예, 공혁준이라고 합니다. 예, 지금은 아 그래요? 예, 알겠습니다. 예, 꼭 연락 주세요. 예.
자, 여러분 기쁜 소식입니다. 그 공혁준 장가보내기 프로젝트 정규 프로그램으로 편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그 정규 편성이 되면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이 필요하고 많은 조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하... 잘해?
인벤 나한테 왜 이랬어?
<laughs> 마이크.
뭐하지 새끼야! 뭐하지 새끼야! 뭐 잠시라도 좋은 꿈 꾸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연진님, 예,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예, 제가 언제 이런 꿈 꿔보겠습니까? 예, 사랑했습니다. 아빠, 트바, 우바.
깔끔하게 예, 했습니다로 접고 예.